잘랐지? 봐봐요. 5등분 하는 거예요. 여기 5등분 할 때 정중앙 눈썹 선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계세요. 이렇게 잡고 이렇게. 그리고 여기 7cm 해서 하나 딱 하는 거예요. 5등분. 요거를 똘똘똘 말아서 놓고 이 구멍에다 손을 쳐서 놓고 수직으로 기역자. 여기가 절대 넓거나 하면 앞에 커트 칠 때 힘들어요. 그치? 여기도. 아, 얘는 기르니까 블로킹 잘 된다. 아까 드라이 하는데 짧아서 블로킹이 안 돼서 간신히 했어. 이렇게 바닥을 치고 딱 놔야 돼, 이렇게. 하고 여기 가운데 여기서 정중앙 몸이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. 이렇게 이 손이 이렇게 가르는 거예요. 양손 다 이용해요. 이렇게. 과정평가형 커트 길이가 몇 센치죠? 다들? 응? 몇 센치?
2cm.
길이 15, 16. 어떡하면 좋아.
15, 16.
15, 16이에요.
총 기장이요?
예, 총 기장이. 이제 커트 들어가요. 가위 들고. 레이어니까 자연스러운 후대각으로 내려놓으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잡고, 이렇게 다 잡고요. 이렇게 잡고, 이렇게 다 잡고 있고, 꼭지도 가서 이 꼭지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리면 돼요. 응? 이렇게 유연하게 돼야 돼, 손에서. 그리고 이 파팅선이 다 보이게 이렇게 놓고 수분이 없으면 이렇게 뿌리세요. 뚝뚝 떨어뜨리지 말고요. 요게 여기 딱 체크해 놓은 게 16cm. 여기서 여기 16, 여기 체크해 놓은 게 16. 16으로 딱 자를게요. 레이어 커트 하는 거예요, 오늘. 여기 가이드 있죠? 이렇게 후대각으로 자연스럽게. 첫 단은 이렇게 0도로 자르는 거예요, 0도로. 0도로 잘랐죠. 얘를 버티컬로 쭉 들어서 90도로 요 어깨 쪽으로 끌고 와. 여기 있는 거 잘라. 이렇게 해서 빗을 세워서 이렇게 쫙 판넬이 쫙 펴지게 이렇게 쫙 끌고 와요. 반대쪽. 반대는 몸이 일로 가서 쭉 이렇게 끌고 와요. 이렇게 쫙. 쫙 끌어가야 돼. 여기 가이드 이쪽이. 여기 짧은 거 있지? 보이지? 여기 잡힌 건 그냥 자르는 거예요. 이렇게. 90도로 쫙 끌고 가서 쫙. 좌우 대칭 보고 다음 단 내려서 여기 이렇게. 요 손에다 이렇게 놓고서들 타세요. 이거 놓고 딱 해서 올려놓고, 여기도 수분이 없잖아요. 그럼 수분 좀 뿌리고 자세를 딱 잡고서 이렇게 딱 중앙에서 쭉 버티컬로 쭉 당겨와. 여기 짧은 거 보이죠? 여기 보이지? 요거 맞춰 그냥 자르는 거예요.
이렇게 안쪽으로 해도 되고 바깥으로 해도 되는데 이렇게 쭉 와서 여기 짧은 거 다 보이죠? 아래 위로 다 보여요. 이렇게 오면 여기 짧은 거 다 보이죠? 이렇게 오면 여기 짧은 거 여기 다 있죠? 여기 1cm 쭉 편하게 이렇게 와요. 쭉 가서 90도로 쭉 가면 아래에 짧은 거 다 보이죠? 여기 거기서 서서 잘라내. 90도로 쭉 가면 좌우 대칭 보고 다음 단 내려서 손에 힘을 다 빼고 편하게 하시면 돼요. 오히려 더 재밌어요. 이렇게 하는 게. 이제 레이어 커트로 층 내는 머리야. 층 내는 머리야. 수건 좀 부리시고 여기도 중앙에서 먼저 항상 이렇게 쭉 잡아가면 아래 위로 다 나오죠. 길이가. 그래서 쭉 잡아가면 아래 다 나오죠. 짧은 게. 좀 불안하면 이렇게 길이 재봐요. 이렇게 딱 맞죠? 16cm. 자르고 계속 이렇게 진행해야 돼요. 막 여러 번 가위질하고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쫙 90도로 딱 와서 이렇게 쭉쭉 진행해요. 여기도 많으니까 조금 덜. 여기 짧은 거 있지? 여기 잡힌 거 다 자르는 거야. 쭉 가서 잡힌 거 그냥 자르시고 안에 와서 쭉 왔죠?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재봐도 돼요. 이렇게 딱 맞지? 여기 체크해야 역시. 좀 짧아질 것 같다 싶으면 한 번 대놔봐요. 쭉 가서 제자리로 쫙 와야 돼. 이렇게 쫙 와서 아래 위 다 빠져요. 이렇게 사이드. 자세가 옆구리가 당겨야 돼. 이거 하면 옆구리 살 빠져요. 살 빠져. 살 뺄 사람 없나요 여기? 됐죠. 좌우 대칭 보고 다음 단 오른쪽 먼저 보고 항상 중앙에서 먼저 쭉 갔다 쭉 당겨가면 아래 다 보이죠? 이렇게? 응? 보이죠? 이게 짧을 것 같다 하면 한번 이렇게 대봐요. 되면 딱 맞지? 이렇게 재밌게 하는 거예요. 얘가 덧가발이라 잘 안 들어. 인모 시험 볼 때는 잘 들어요. 인모 100%로 쫙 자르니까 몸이 이렇게 자세가 움직여야 돼요. 얘를 일로 끌고 가도 안 되고 일로 끌고 가도 안 돼. 그럼 반대쪽이 길어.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딱 자르셔야 돼요.
자세를 두 자리를 딱 이렇게 해서 멋있게 이렇게 잘라. 레이어 커트 나오면 시험 볼 때.
아니, 앉아서 봐도 돼요?
응? 앉아, 앉아, 앉아. 이렇게 하면 여기 다 아래 나왔어요. 딱.
우주 앉으면, 우주야, 앉으면 네 얼굴 나와.
노인네가 자르는데 앉으면 안 되는.
아, 그래요?
젊은 애가 아니야. 노인네가 자르는데, 그지, 하영아?
아, 다리 아파가지고.
하영 오빠 진짜 웃겨. 하영이가 민망하니까 웃잖아. 이렇게 쭉 갔어. 이렇게. 나오지? 응. 잡았지? 이렇게 그냥 쭉 90도로 가슴 쪽으로 쭉 이렇게 당겨요. 아래 위 다 나오잖아요. 그냥 자르면 돼. 자를 때 이 손이 막 움직이면 안 돼. 틀려져, 길이가. 그리고 점수도 깎여, 시험 볼 때. 자르고 쫙. 얘를 일로 끌고 가고 하면 안 되고 제자리에서 딱 하나 무리가 없이 끝나야 돼요. 레이어 커트가 나오면 제 커트가 바로 파마 들어가니까 잘 잘라야 돼요.
레이어 다운.
제 커트를 염색 시간에 조금 그냥 한 5분 정도 이렇게 해도 돼요. 과정평가용이라. 근데 잘못하면 막 지저분해잖아요. 염색 세팅 쫙 했는데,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. 여기서는 피부 parting. 요거 남았잖아요. 요거를 정중앙 이렇게 나눠놓고 여기서 피부수로 이렇게 parting하는 거예요. 이렇게 3등분. 3등분. 여기도 이렇게 3등분. 요 위에 좀 찍어줄래요? 3등분 해놓은 거? 이렇게 3등분. 좌우 3등분 해서 6개 해놓으세요. 이렇게 피부 parting으로. 그리고 몸에 딱 붙어서 이렇게 위에서 여기는 여기가 90도예요. 이렇게 두상이 레이어는 여기는 여기가 90도, 여기는 여기가 90도야. 여기가 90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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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0도. 이렇게 잘라줘야 돼. 그게 레이어 커트, 기본형 레이어 커트예요. 요 시험서 보는. 그다음에 밑에 잘라진 건 건들지 말고 위에 요것만 갖다 위로 이렇게 들면 여기 나왔지, 짧은 거. 요거 다 쳐야 되는 거야. 불안해? 이렇게 한번 재봐. 재보고 그냥 다 잘라야 돼요. 틀어지지 말고 그냥 반드시 서서 딱 잘라줘. 요거 있죠? 이렇게 가서 마네킹을 딱 끌어안고서 이렇게 30cm만 떨어져서 자르시면 돼요. 딱 자르고 여기 요거 갖다 이렇게 잘라. 봐봐, 여기 다 나오죠? 불안하죠? 그러면 한 번씩 이렇게 재보면서 길이 딱 맞죠? 여기 서서 이렇게 반대쪽은 여기 서야 돼. 이렇게 쫙 하면 여기 다 삐져나오죠? 짧은 거? 한번 슬쩍 재봐. 딱 맞죠? 길이. 이렇게. 길이가 틀려지면 안 되니까 한 번씩 살짝 빗 갖다 대도 돼요. 이렇게. 왜 자꾸 안 닿아. 그냥 잘라도 돼요. 다음 단 쭉 가서 사방에서 다 빠져나오잖아요. 이렇게. 이것만 자르면 됐어요. 삐졌어. 그럼 다시 잡아서 이렇게 자르면 돼요.
한 군데서 잘 안 되면 다시 빗어서 다시 잡아가요. 거기서 계속 머무르지 마. 이거 계속 하려면 안 되잖아. 이렇게 다시 잡아서 보면 삐진 게 있나 한번 살펴보고 이렇게 놓고 가는 거야. 옆으로 가는 거 이제 뒤에 끝났어요. 옆에 후대각으로 자연스럽게 해놓고 이쪽으로 와서 볼래요? 여기 보면 요거 옆에 거, 바로 옆에 거 요거 바로 옆에 거 요거 갖다가 여기서 0도로 자르는 거예요. 다시 0도, 0도로 후대각으로 자르시고 제자리에서 잘랐으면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얘를 다시 버티컬로 들어서 체크해줘야 돼. 90도 하면 이렇게 하면 요거 꼭지에 좀 삐져나와요. 이렇게 조금 삐져나오죠. 이거 이렇게 가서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. 쭉 찍어다 자르고 됐어요. 다음 단 내려서 꽂아놓고 다음 단 또 버티컬로 이렇게 가져가면 쭉 오면 요게 90도잖아요. 여기 다 있죠? 나와 있죠? 여기 다 나와 있죠? 짧은 거 쫙 보면 딱 맞죠? 이렇게 다 자르는 거예요. 그리고 쫙 해서 90도 들어서 쫙 쫙 딱 맞죠? 삐지지 않게 이렇게 놓고 다음 단 이렇게 여기는 여기가 90도예요. 조금 더 들어야 돼요. 밑에보다. 이렇게 잡아서 자르면 돼요. 여기는 기본형 와인딩 할 때 이렇게 들어야 되니까 똑같은 각도로 들어서 자르면 돼요. 또 여기 다 나오죠. 이렇게 쭉 삐지지 않게 이렇게 자르고 반대쪽 가요. 이제 반대쪽 가서 하고 꽂아놓고 수분이 없으면 이렇게 손에다 잡고 이렇게 살살살 뿌리세요. 얼굴로 이렇게 뿌리시면 안 되고 이렇게 뿌린 다음에 요거 짧은 거 있죠? 짧은 거 요거 갖다 놓고 여기서 0도로 자르는 거예요. 여기서 좀 길을 것 같다면 요 뒤에 거 갖고 와요. 요거 맞추면 길어요. 요거 갖다 놓고 잘라요. 잘라주면 다시 체크. 90도로 체크 쭉 와서 삐진 거 있나? 여기 짧은 거 밑에 거에 맞춰서 이렇게 다시 또 빗질을 곱게 해서 이렇게 가서 이거 잘라봐. 한 다음에 좌우 대칭 봐요. 이렇게 대칭을 보고 딱 맞아요. 대칭 보고 다음 또 이렇게 가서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가면 사방에 나오죠. 얘가 사방에 나오죠, 머리. 한번 길이 살짝 대놓고 잘라요. 다시 쭉 가면 아래로 다 나와요. 이렇게 쭉 가서 항상 요 안에 담아놓으세요. 다 쓴 거는 여기 좀 줄이시고 쭉 당겨봐요. 쭉 당겨봐. 90도 각도로 얘가 이렇게 가면 안 돼. 이렇게 각도에서 쭉 당겨봐요. 다 나오죠, 사방에. 그러면 딱 길이 맞게 재고 손 막 벌리지 말고 딱 붙이고 하세요. 그러면 이렇게 딱 아래로 다 나오죠. 이렇게 맞춰서 90도 각도만 유지하면서 이거 잘라주면 돼요. 여기는 여기 서서 이렇게 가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나오죠. 자를 거. 이게 자꾸 걸리잖아요. 그럼 다시 잡아. 다시 잡아서 한번 체크해보고 그 다음 앞머리 잘라요. 앞머리 현장형으로 이렇게 갖다 이거는 꽂아놔요. 여기다 꽂아놓고 이렇게 들어서 90도, 여기가 90도잖아요. 여기로 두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있죠. 짧은 거 다 있죠. 얘 앞으로 놓지 말고 뒤로. 뒤로 놓고 잘라. 얼굴 안 가게 손님이니까. 여기서 그냥 쫙 판넬 펴가지고 이렇게 자르면 돼요. 불안하잖아요. 길이 한 번씩 재봐요. 이렇게 딱 맞죠? 요게 남았잖아요. 요게 자꾸 안 잘라질 것 같으면 다시 빗어요. 계속 진행. 이렇게 재밌게 하면 돼. 몰입해서 순서 잘 익히고 요거 이대로 영상 편집 없이 올려둘 테니까 집에서 반복 다 학원 안 오세요. 여기도 너무 넓게 하지 말고 시간 35분인데 지금 몇 분 걸렸어요? 미정생?
17분, 18분이요.
저봐요. 17분, 18분밖에 안 걸려요. 30분이에요. 시간 엄청 여유 있어요. 얼굴 안 가리게 이렇게 꽂아놓으세요. 하고 여기 이렇게 이 과정형이 현장형이라 이렇게 잘라요. 이렇게. 삐진 것 같으면 다시 이렇게 해도 돼요. 쫙 자르고 다음 여기 이만큼 이렇게 놓고 딱 맞죠? 다시 잡아. 다시 잡아서 또 잘라. 눈썹을 여기서 반드시 잡아. 이렇게 끌고 가죠. 다음 이제 내려놓고 다음 요것도 많잖아요. 그럼 한 번 더. 시간 있고 하니까 좀 꼼꼼하게 더 열심히 이렇게. 딱 보면 딱 나오지 길이. 이렇게 재밌게 해야 돼. 응? 손님들하고도 이렇게 대화하면서 재밌게.
마음에 드시나요?
물어봐요. 선생님, 손님한테. 이 기본형 레이어는 촌스러워요. 여기는 이렇게, 여기는 사방에 가이드 다 있죠. 그리고 손님 얼굴로 떨어지지 않게 손등에 좀 받쳐주세요. 이렇게 놓고 다시 또 잡아요. 다시 또 잡아요. 원래 이동해. 너무 길잖아요. 이건 잘라야 돼요. 이렇게 삐진 거 다 잘라야 돼요. 삐지면 이렇게 다 잘랐잖아요. 이렇게 잡아서 체크. 삐진 거 있나 체크. 요 위에만 체크해 주는 거예요. 밑에까지는 가지 말고. 여기서도 이렇게 체크. 그래서 와인딩하기 편하게 많이 삐지면 안 돼. 조금은 괜찮아요. 테이퍼 대고 하니까 위에 체크해 줘요. 현장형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과정평가형을 손님들. 근데 이 각도를 제대로 들으셔야 돼요. 길이 딱 나오죠. 16cm. 딱 90도. 90도. 요까지만 하고 끝이에요. 응, 끝. 그러면 끝나고 나서 끝났어요. 끝났으면 끝.